괴물이야. 이거 뭔 차야? 괴물 M5. 와, M5 드디어 출고합니다. 아, BMW 최고의 괴물. 엔진 마력만 500마력에 전기 모터 200마력 결합해가지고 700마력의 괴물. 이게 그리고 지금 모델이 G90 M5 모델이요. 이게 풀 체인지 되면서 M5 모델명이 바뀌고 했는데 옛날 M5랑 차이가 뭐냐면은 일단 죄송합니다. 일단 우리 또 불편러들, 악플러들 M5를 모르시고 그저 <laughs> F바디의 향수를 맡는 잼민이 친구분들, <laughs> 향수병이 걸리신 M친자분들 죄송합니다. 2.4톤의 M5라 죄송합니다. M송합니다. 예, 다른 점이 보시면은 그릴 자체에 이 강력하게 M5라고 레터링 자체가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다 막혀 있고 순수하게 여기는 뚫려 놓으면서 라디에이터 그릴 딱 보이게끔, 엔진 열을 식히게끔 딱 준비가 이미 돼 있고, 제일 차이 나는 점이 뭐냐, 이 밑에 하단 범퍼 모양도 일단은 다르고 다 뚫려 있어요. 그냥 왜 이게 2.4톤이 됐냐 하면은 바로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충전 모드가 됐다 보니까 이 전기 모터가 들어갔는데, 이거는 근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시대에 맞게끔 변화한 거고, 요즘 여러 슈퍼카 회사들도 다 하이브리드를 적용하고 있거든요. 페라리에도 하이브리드가 충전구가 있고, 그리고 람보르기니에도 실질적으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슈퍼카들이 나오고 있으면서도 적응하셔야 됩니다. 근데 또 하나 가지, 이것 좀 진짜 너무하다 싶어. 여기 M 배지를 빼버렸어, 이것들이. 아, 나 얘네 좀 일단 타이어 보시면은 이 속살 보시면 M compound 브레이크입니다. 그리고 이 차가 왜 컴파운드 브레이크가 들어간지 알아요? 토크가 몇인 줄 알아요? 700마력에 토크는 무려 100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치고 나가는 게 팍 나가니까 이게 잡아주는 것도 세야 돼요. 브레이크도. 제동 성능도 확실해야 되니까 컴파운드 브레이크에 안에 캘리퍼는 블랙 캘리퍼. 아, 이런 게 시크한 및. 그리고 일단 옆 측면 보시면은 카본이에요, 카본. 사이드미러 이렇게 카본이어가지고 이것만 하더라도 정품 카본 가격이면 400. 예, 400. 그 정도까지 안 하나요? <laughs> 200으로 하겠습니다. 아, 야, 이쁘다. 그리고 여기 또 말할게. 휀다 자체가 오버 휀다라서 여기서 보면 볼륨감이 제 엉덩이 괜찮나요, 저도?
비슷해요.
네, 비슷한 것처럼 이렇게 오리궁뎅이에요, 얘도. C pillar 호프마이스터 킹크. 와, 이거 뒤에 이거 뭐야, 이거 근데 스포일러까지 카본이네. 미쳤다. 스포일러까지 카본에다가, 그리고 얘는 또 특별하게 레터링에 각인이 돼 있어요, 이렇게 끝에. 그리고 일단 머플러 보실게요. 머플러 보시면은 쿼드 머플러 팁에 이게 아크라포빅인가요?
네?
<laughs> 아크라포빅 아니고 순정 머플러 네발 커트 달려있고, 야, 이쁘다. 그리고 여기에 제가 이런 것까지 다 오버 휀다기 때문에 휀다 부분에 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까지는 제가 PPF 시공 도와드려서 우리 고객님의 M5의 방어막을 입혀줬다고 보면 됩니다. 제일 카본이 많이 들어간 데가 어딘지 아세요? 이 M5에서 이 바로 루프.
카본 루프 적용되면서 이 보시면 루프 자체가 카본이면서 이런 데도 경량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얘가 2.7톤이어야 돼요, 사실상은. 근데 2.4톤까지 간 데가 이런 루프 적용으로 경량화 조금 하고, 우리 지금 또 찍어주는 분이 우진비지 분인데 이분이 520의 스포일러를 <laughs> 달았잖아요. 예.
저는 짜증이죠.
이런 스포일러 보니까 어때요?
아, 멋있네요.
예.
확실히 제 거하고 달라요.
야, 이게 진정한 스포일러입니다.
지금 유튜브에서 아주 M5 아주 그돈이면 M5 사서 저는
예. 유튜브에서 지금 댓글이 많은데, 예. 그 돈이 M5 사라, 그 돈이 530 사라. 여기 자유 대한민국입니다. 이 정도 튜닝은 합법이고 이 정도 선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나만의 개성인데 왜 그렇게 욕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럼에도 우리 우진비지 차 칭찬해주고 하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이 차가 그리고 경쟁자가 누구 있는지 알아요? 딱 한 명 있어요. 뭐 RS6, 뭐 S63? 아니고 이 차는 오로지 한 명 잡기 위해 파나메라, 포르쉐의 파나메라를 잡기 위해 나타난 괴물인데, 파나메라 4S 하이브리드 차량이 옵션 하면은 2억 조금 넘나 할 거예요. 네, 2억 조금 넘는데 얘는 1억 6천 할인 받으면은 1억 중반대에 살 수 있는 괴물이고, 아마 700마력을 할 수 있는 4도어 세단이 대한민국에 없어요. 이 1억대의 차. 그리고 이 차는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됐으니까 데일리까지 잡는다. 일단 우리 또 엔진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야, 진짜 BMW M 파워.
엔진은 꽉 찬 거 봐요.
엔진룸이 빈 데가 없어요. 8기통이다 보니까 이래가지고 엔진룸이 그냥 이 배기음. 자, 배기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엔진 키겠습니다. Start on. 이럴 때는 어떤 소리가 나죠? 전기 모터로 들어갔잖아요. 전기 모터로 지금 시동을 걸려준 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제가 셋업을 건드려 볼게요. 셋업을 바로 이제부터 이 야생마는 제가 on을 해준 겁니다. 연주 들어가겠습니다. 미쳤다. 이게 제가 M3도 최근에 판매하고 많은 M을 판매하고 저도 M340i 6기통을 타고 있는데, 얘는 일단 엑셀레이터부터 나오는 이 소리 묵직함이 달라요. 왜냐? 6개잖아요. 6유도 말고 <laughs> 6유도 말고 8개예요. 얘는 8유도. <laughs> 이거는 8기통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동치는 소리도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죠. 이 공명음 봐요. 공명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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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의 심장을 그냥 울립니다. 저희 가슴을 울리고 M5라는 게. 일단 타시죠. 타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M5라는 거에서 많은 심혈을 기울인 것 같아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이 보시면 일반 ambient light인데 보시면 M의 색깔을 띠기 위해 여기에 가운데 그냥 기본 ambient라도 빨간색을 넣어놨습니다. 일단은 BMW에서 이 핸들 모양은 M5에만 있어요. 이 M1, M2의 모양의 직각적인 모양과 이 핸들에 따라오는 이 모양은 오로지 M5만을 위해 설계된 핸들입니다. 야, 이렇게 제가 운전을 해보는 게 이게 진짜 행운이죠. 이런 출고의 기회를 주는 우리 고객님들이 있다는 게 행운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만졌으니까 얘기하는 건데 이거 보세요. 이게 이름이 뭐였죠 옛날에?
iDrive control.
네, M 안에 딱 각인되어 있습니다. DSC 버튼, MDM, DSC off를 끌 수 있는데 이게 MDM이라는 게 그러니까 약자가 뭐냐? Mission Dick M Dynamic Mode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켜줄 테니까 네가 알아서 해. 하지만 여기서 이제 서킷을 가는 분들이 많거든요. 서킷을 가는 분들은 이 DSC off를 해가지고, DSC off는 뭐냐? 여기 들어가면은 후륜할 수도 있고 사륜할 수도 있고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건 뭐냐? 안전장치를 다 꺼버리고 순수 운전 실력으로 증명을 해라. 근데 이거는 공도에서 하시면은 미친놈 소리 듣고 죽습니다. 아무리 하더라도 M Dynamic Mode만 켜주는 걸로 합시다. 공도에서 즐길더라도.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M 하이브리드도 켤 수 있고, 이거는 10%만 쓰겠다, 다이나믹 20%만 쓰겠다, 하이브리드 50% 쓰겠다, 일렉트릭 100 쓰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지금 일렉트릭 모드 가면서 엔진음 꺼진 거 들으셨죠? 그러면서 순수 이제 전기차 모드로만 갑니다. 전기차 모드로는 100% 충전하면 얘는 한 8, 90 정도? 그리고 회생제동이라는 컨트롤이 있어가지고 회생제동 맞춰가지고 하시면 되고, 다음 2열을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와, 끌 때도 이 소리 들었어요? 전기 모터 꺼지는 실버스톤, 내장의 실버스톤이고, 이 차 가죽이 무슨 가죽인 줄 알아요? 양가죽의 메리노 가죽이에요. 메리노 가죽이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럽고, 근데 여기 보시면 살짝 뒷좌석이 좀 푹 들어가 있는 느낌이네요. 아니 뭐 타기 좋아요. 타기 좋고 4인 가족이 타기도 좋고, 아 좋아요. <laughs> 좋습니다. 좋기 때문에 선블라인더도 있어가지고 우리 베이비들 눈 부실 때 제가 말했죠. 눈 부실 때 뜨면은 순간 응애 해버리는데 이거 해는 순간 아 아빠 여기 어디야? 이렇게 복합적이에요. 일단 스포츠 시트 보심 자체가 버킷 시트입니다.
여기 이거 M 여기 지금 야무지게 들어오잖아요.
예, M 불도 들어오고 까꿍. 예, 저도 있고, 예. 여기 보시면 M5라는 이렇게 음각 세워져 있고 불 들어오는데, 이런 게 BMW 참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로 인해 얻을 수 있는 효과가 뭔 줄 알아요? 람보르기니는 페라리 여기 달려 있잖아요. 우리 M5는 여기 달려 있기 때문에 셀카 찍을 때 이렇게 찍어주면 M5 보이거든요. 그러면은 인정받, 인스타그램에서 좋아요 200개 정도 받을 수 있는 차. 그리고 천장 보시면 여기도 다 알칸테라 적용돼가지고 부드러운 스웨이드 같은 저질입니다. BMW에서 세단 중에 제일 고급지게 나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포츠성도 가미하고 그런 게 바로 우리 또 M5. 아무나 못 갖고 아무나 가질 수 없고. 그리고 밖에서 내가 좀 더 설명드릴게요. 이 M5에 보시면은 소프트 클로징이 또 없습니다. <laughs> 1억짜리 중반의 차에서 <laughs> 소프트 클로징이 없습니다. 근데 웃긴 점은 그 전 모델 F body M5엔 또 들어갔거든요. 이런 게 참 좀 아쉽다. 야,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해. 뿅뿅하다? 뿅뿅해. 그리고 유리막 코팅도 해놔가지고 안 미끈미끈하다. 아, 완벽합니다. 이 보시면은 5 시리즈가 그냥 기본적으로 보면 이 휀다 자체가 진짜 다르잖아요. 다르고 얘 휠 자체가 20 몇 인치?
아니 20.
20.
뒤에는?
예, 뒤에 21. 앞에 20인치와 21인치 이 조합이. 근데 여기 보시면은 타이어에 별 모양이 있어요. 이게 뭐냐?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은 BMW가 이 타이어 회사에 주문 제작 오더를 넣은 거예요. 그래서 출고용 타이어로 제대로 주문 제작한 타이어이기 때문에 이 같은 타이어 브랜드에서도 BMW에 맞게끔 제작해서 나온 타이어이기 때문에 타이어 브랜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물론 미쉐린 B 제로 삐렐로 붙어있으면 사실 조금 더 좋긴 좋다. <laughs> 아, 그럼 저는 이 야생마를 잠시 두고 고객님 오시면 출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제 괴물 전기 매겨야 돼서 전기 좀 매기려고. 여기 보시면 이제 불이 레드로 싹 들어오죠. 아, 여기 와, 야, 이거 뭐야? 아, 이런 게 M5지. 자, 제가 그 아까 셀카 찍을 때 어떻게 하라 했죠? M5는 요렇게 이따 시트 비늘 벗겨놓을 건데 이렇게 해서 찍으면은 샵 OOTD, 샵 M5, 샵 BMW 매니아, 샵 오늘 달리고 싶다, 그저 광안대교 달릴 사람, 딱 이렇게 해주면은 여자들 DM 올 수도 있다는 점. 아, 진짜 이런 차를 진짜 잠깐 이렇게 영업사원이 출고할 때 이게 대리만족이죠. 우리 M5 밥 좀 먹어야지. 주인님 만나기 전에. 주인님 만나기 전 밥 먹을 시간이야. 맘마 타임이란다. Electric ready go 섹션. 밥 먹자 맘마 먹자 피카츄 M5야. 75%잖아요 지금. 이제 완속이 되면은 몇 킬로까지 갈지가 기대되네요. 고객님 오시기 전까지 밥 좀 먹이다가 출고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고객님 이따 뵙겠습니다. 자, 이제 출고하러 갑니다. 우리 고객님 오셨습니다 드디어. 아, 떨린다. 안녕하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고객님 맞이하는 영상이 날라갔습니다. <laughs> 녹화 버튼 안 눌러가지고 5분의 과정들이 다 날라갔네요. 아, <laughs> 우리 고객님 여기서 출고 설명 드리시고 계시고, 여기는 좀 문제가 있다 해서 제가 닦아보려고. 어느 부위인지 손자국 같은데 여기는 이제 광택으로 한번 돌려줘야겠다. 저 이제 그 출고 설명 끝나면 안내 드리겠습니다. 고객 설명 잘 받으시고요. 이따 뵙겠습니다. 아, 이 모시고 하는 영상들이 다 날라가 큰일이네. 아, 이 버튼 눌렀어요. 아.
저는 또 우리 고객님이 저한테 어쨌든 동생분이 저한테 구매를 해주셨고 형님분이 이제 저한테 사주시는 거니까 이제 같이 한독모터스 재구매로 들어갔고 이제 저를 또 찾아주신 거기 때문에 제가 센터에서 좀 좋은 저 골프백은 좀 못 해드리고 두 분이니까 <laughs> 골프백 못 해드리고 보스턴백 좀 좋은 걸로 제가 사가지고 넣어주고 오겠습니다. 제일 비싼 보스턴백 Midnight Black and 꼬냑 하나 약 15만원, 두 개당 30만원 거금 썼습니다. 고객님이 또 구매하시고 저를 계속 찾아주시니까 쓸 수밖에 없죠. 예, 제가 10만 원을 벌면은 5만 원을 돌려드리고 7만 원을 서비스로 나가고 해야 되는 게 이제 다시 찾아와 주시는 분들에 대한 숙명이죠. 이런 게 또 서비스고. 이제 뜯고 제가 언박싱 들어가겠습니다. 와, 이쁘다 이뻐. 미드나잇 꼬냑 이게 이쁘죠? 누가 봐도 좋아 보이잖아요. 누가 봐도 주황색 딱. 괜찮아, 이거 좀 2층에 올려다 줘.
알겠습니다.
형 저 직장 내 괴롭히면 고소할 거? 이거 아니지.
아니죠. 이 정도는 해야죠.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
이 정도는 해야죠.
이 정도는 직장 내 괴롭힘 아니지?
꼬우면 빨리 입사해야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예.
<laughs> 자, 이렇게 두 개 챙겨드리고. 그냥 차 갖고 오셨어요 오늘? 아, 이거 타고 가시게요? 이거 제가 한 분씩 드릴게요. 한 고객님 거, 이거 저 형님 거. 이거 제일 비싼 보스턴백이거든요. 생색 좀 냈습니다. 고마워서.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다음에도 이쪽에서.
다음에도 꼭. <laughs> 아, 진짜 이쁘다 차. 우리 저 뒤에 타고 계신 분이 동생분이신데 동생분께서 저한테 X7을 구매해 주시고 그래서 형님분 차 사신다고 M5를 대기를 걸어주셨는데 대기가 한 8개월 걸렸거든요. 8개월. 그러니까 M5가 쉽게 받을 수 있는 차종이 아니다 보니까 한독모터스 재구매가 있었잖아요. 한독모터스 재구매로 순번을 좀 빨리 앞당겨서 그나마 좀 받은 겁니다. 그나마. 그거 잘 들으셨어요?
예, 예.
그 사이드 스텝은 제가 다 작업 다시 해달라 했거든요. 광택 작업 다시 하러 일정 이런 거 잡을 거예요. 한번 연락 갈 거니까 그것만 제가 조치 취해 드릴게요. 저희 보시면은 사고 이력 장치 하나도 없습니다. 깔끔한 차다. 서명해 주십시오. 내가 살펴볼 때 거기 제가 수정해 드릴 거고 다른 부분 문제 전혀 없어요.
예.
네, 여기 서명해 주시면 끝납니다. 네, 됐습니다. 가실까요? 또 멋진 차 옆에 계시네요. <laughs> 제가 사진 한번 두 분이 찍어드릴게요. 한번 형제분끼리 한번 남기시죠. 네, 거기 서주시면은 하나, 둘, 셋. 예, 지금은 다 런플랫 서머예요. 그래서 바꿔주셔야 돼요. 윈터로. 이제 윈터로 꼭 바꿔주시고요. 잘 타시고요, 고객님. 문제 생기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술도 너무 잘 먹겠습니다. 예, 가족들 모임 때 제가 비싼 술 들고 가겠습니다.
다 된 거죠.
예, 다 됐습니다. 예, 예. 이제 끌고 나가시면 제가 주소 넣어드릴게요.
지금 바로.
아, 예, 지금 바로 가게끔 제가 주소 하나 넣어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시트 조절해 주시고 목적지 찍으면 카톡 넣어드릴게요. 지금 바로. 감사합니다, 고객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이거 큰 건 아닌데.
어이구, <laughs> 아이고, 괜찮은데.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이거 제가 바로 넣어드릴게요. 잘 타시고 고객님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좀 들어가세요. 네. 도장면에 살짝 문제가 있었어가지고 제가 저 광택 돌려드리고 했습니다. 100% 책임지고 출고가 워낙 좀 빠르게 하다 보니까 이루어지다 보니까 업체에서도 제대로 검수 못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객님이 주신 이 고량주 58도 마시고 깔라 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 못난 김선혁이 제가 저도 좀 꺼내겠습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고객님. 아, 감사합니다. <laughs> M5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고객님, 제가 열심히 저 사후관리도 해드리고 안내드리겠습니다. 우리 M친자 설명 잘했나?
네.
고객님 이해하도록 잘했나?
네.
M5 몇 마력이지?
727마력.
아, 오케이, 합격. 이게 또 아시다시피 BMW 내 100토크가 있는 차가 없어요.
아, 그죠.
그렇죠?
XM.
XM은 동일하니까. 그렇죠. M5는 제로백이 몇 초? 3.4초. 고객님 진짜 좋은 차, 경제성 있는 스포츠 세단을 사신 겁니다. 경제성도 챙기는 M5, 고객님의 유류비도 책임져주는 BMW 너무 감사합니다. M5.